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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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원래 헬기, 헬기, 헬기.
저희 공항 네 시 끝인가요?
헬기, 헬기, 헬기.
공항에 꽤 많을걸.
지금 제가 지금 여유로워 보여 보이지만은 굉장히 지금 빨리 서둘러서 가야 되거든요.
근데 블루님, 블루님 마이크 음질이 왜 이래? 왜 다 깨져, 지금?
네?
바사삭해요.
내가 내가 좀 가까이 이렇게 많이 붙였어. 이게 아니기 때문에 그렇지.
음질, 아니, 그니까, 붙여도 지금 똑같아. 음질이 지금 휴대폰인가?
아닌데.
그, 비엠님, 그, 모시러 가야 되나요?
아, 예, 예, 바로 갈매기로 가요. 나는 이어서 권총 들고 싸우다가 바로 피라고스 스폰 할 거예요.
잠시만, 그러면은,
지금 그 밑에 맵 보면 독수리 모양 있지.
음,
그쪽에 아쿠님 있는데 그쪽으로 좀.
아, 이거를 머리 스폰해야 되지?
음,
잠시만, 몇 명?
잠시만.
한 명,
싼 걸로 그냥
타로. 삼, 사만 원짜리 타로.
사만 원이요? 만 더 가져야 되네.
아, 삼만 오천 원짜리 오르카는 괜찮은데 그 연비가 안 좋아갖고.
음,
이럴 땐 보는 방법이
사만 원이요?
음, 사만 원인가 사만 오천 원인가 그래야 될 거예요.
아, 만 오천 원 더 뽑아야겠네.
됐고, 타로 그 벤치 말고 그 장갑 덮인 벤치 있거든요.
네.
음, 그거 쓰시면 될 거예요.
제가 운전해봐도 될까요? 연습 좀 하- 해야.
네.
<laughs> 진짜 시간 나면 싱글 들어가.
아, 예. 현장에서 이제 내가 어, 좀 깨먹고 어, 눈살이를 좀 받고 뭐 이래야 빨리 늘어요, 원래.
잠깐만, 근데
욕, 욕 좀 먹고.
그냥
왜 삼만 원짜리가 뭐지?
어,
부셔지고 그냥 박살나고 이렇게
우리가 뭐 욕은 안 하지만 이제 그런 그런 이제 눈치를 해야 이제 빨리빨리 그거 할 수 있어요. 성장을 빨리 할 수 있어요.
그 뚜껑 덮인 거 있잖아요. 그거밖에 없어요.
아,
그 뚜껑 안 덮인 게 그 말씀하신 거죠?
저희 건 줄 알았는데 아니네요.
그 뭐였지? 그 가운데 이렇게 뻥 뚫려 있는 거.
와, 예, 장난 아니다.
가운데 뻥 뚫린 그거 말씀하시는 거 맞는 것 같은데.
이거 아 이거
가운데 뻥 뚫린 거 말고 그 있어요, 벤치.
네. 그 커버 씌워져 있는 거 이거 오만 원 한대요?
음? 왜 이렇게 비싸졌어요?
그리고 검은색은 오만 오천 원. 그리고 이거 그냥 그 디지털.
참 적당한 거 아무거나 사세요. 그리고 아무거나 해가 빨리 어, 출동하시오 지금. 갈매기 퍼뜩 먹고 뜁시다.
저희 몇 명이죠?
빠르게 먹고 나.
일단 공항은 네 명인 것 같아요.
총 여덟 명이에요.
공항 다섯 명.
음, 여 세 명.
아, 네네, 다섯.
현장 세 명.
저거 이거 한번
배들님, 저 따라오실래요?
네네.
운전대 좀 받아주세요.
아, 네네.
저 빨리 와주세요. 좀 쫄리거든요, 저.
뒤로 빠져, 뒤로 빠져.
맞아요.
뒤로 싸울 거 아니야.
운전대를 잡고서 일단 헬기 시동 걸어주세요. 저 잠깐 돈 좀 넣고 올게요.
네.
일단.
지금 하쿠님이 지금 링스를 들고 있나?
링, 링스
랜딩 어디로 해야 돼?
어?
아닐걸요?
블루님, 이거 타셔야 될 것 같아요.
링스인가?
구십일 고지에 내릴까요?
일단 제 쪽에 있는데 오시면 돼요.
다 땄습니까?
지정 사수용 소총?
아니, 링스가 뭔지는 알 거 아니야.
다 타신 거죠?
응.
링스 안 들고 있어요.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러면 한 칠백 미터? 칠백 미터 안에만 들어가야 되나?
저희 지금 돌고래여가지고 금방 갈 거예요.
오케이, 오케이. 저격 위치 잡았습니다.
차 계속 주의.
하쿠님 차, 차 타고 달려. 이쪽 달려와.
아, 차를 못 타는 게 정크 그게 없어요. 메탈이.
어, 그럼 빨리 달려와.
어, 어디.
Hello.
예.
여보세요?
음.
안 끊겨요?
안 튀겨요.
어우, 좋아.
안 끊겨요? 아, 이거 자동으로 해놔가지고.
완벽해요.
음질 끝내줍니다. 야, 진짜 이걸로 쓰지.
아, 내가, 아, 내가 뭐, 뭐, 뭐 갔는지 알았어.
뭔데요?
자동 그거, 그거 데시벨을 마이너스로 해놨더니, 이 끊기는 거구나.
아.
자동으로 잡아야 되구나, 이 마이크는.
야, 음질이 확실히 다르지 않나, 지금?
이게
색
아, 좋죠.
당연히 백만 원짜리인데 이게 이상하면 안 되지.
달라요.
그래, 마이크는 저렇게 해야 돼. 아니면 내 마이크처럼.
백만, 백만 팔천 원에 이거.
아니야, 마이크는 가격이 중요한 게 아니야.
아니, 가격도 중요해.
근데 블루님 마이크는 왜 이렇게 욕먹은 거죠?
패턴 파워 연결하냐 마냐.
그, 내 마이크, 블루님 마이크 가격이면 내 마이크 일곱 개를, 일곱 개를
열 개는 살걸요?
아,
사.
아, 일곱 개.
알아.
아니다, 아니다.
알잖아, 그거.
열세 개를 사. 어.
사기, 사기.
여기서 내려야 할 것 같은데요?
오케이. 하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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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차. 거기서 내리면 돼요.
아차, 아차. 자동.
뛰어내리지 말고. 그 천천히 랜딩 하시면 랜딩 속도 너무 빨라, 랜딩 속도 너무 빨라!
이건 이제 나중에 부서지게 되는데.
오케이. 오오오오, 헬기 쏠린다. 너무 앞에 갔습니다. 너무 앞에 갔습니다.
그렇고.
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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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차. 오오오오.
자, 지금부터 그 브리핑 해드리겠습니다. 작전 지역까지 정확하게 칠백 미터고요. 혹시 차, 어, 헬기에 차, 어, 총 더 사오신 분?
없습니다.
오케이, 그럼 권총 들고 싸워야겠구만.
아, 미리 말씀을
아, 다 들어오셨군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칠백 미터고 앞에 능선에서 전투 개시하겠습니다.
전 앞쪽에 먼저 잡겠습니다.
음. 그 능선 기준 육백 미터네요.
네. 칠백 놓고 쏘면 될 것 같아요.
육백, 육백, 육백으로 맞춰놓고 쏘면 정중앙으로 해가 쏘면 맞을 거야.
<gasps>
하쿠님 뭐 없나?
쳐봐요?
그, 그, 아무거나 줘봐요. 그 뭐야, 그거. 줘봐.
이, 이거요?
아니, 하쿠님 쏠 거요?
아, 저 쓰면 더 재밌, 네.
아니, 작전에 도움이 될 수 있냐고.
네. 당연하죠.
아, 딱히 좋은 생각이 아닌 것 같아. 엎드려!
총소리, 총소리, 총소리.
아!
어, 괜찮아. 별로.
저한테 그거 있어요. 그, 제세동기.
알고 있어.
한 명이 하쿠님 살리고. 많다, 많다, 저 많다.
자, 씨피알에서 하면은 머리통 맞을 것 같은데?
어, 지금 살짝 뭔가 이상해요. 그, 저쪽 하나 없거든요?
야, 근데 누가 쐈어요? 싸우라는 얘기도 없었는데 왜 벌써 쏴?
먼저 발견한 것 같은데요, 제가?
아, 그런가? 야, 아들 눈 엄청 빠르네.
어, 그래서 먼저 선 거야.
아, 저, 네.
그래서 먼저 쓴 것 같아.
와, 역시, 얘는 좀 다르다. 일반 개인이랑 다르고.
클리어. 육백 해놓고 쏘고 있죠?
네.
어우, 너무 질기다.
야, 나 이거.
안 죽네.
아! 아, 왜 이러. 너무하네.
형님이랑 저랑 위치 너무 좋은 것 같은데.
끝내주는데?
저 죽었어요.
알고 있어.
살려야 할 것 같은데. 하쿠님 어디 있어? 하쿠님, 아, 저 있으면 내가 죽을 거야. 대신. 전에 정리하고 제가 살려드릴게요.
네.
지금 바위 쪽에 하나, 많, 바위 쪽에 많다, 지금.
저희 쪽으로, 아니.
왜 총알이 안 날아가는 느낌이지? 기분 탓인가?
총알이 없.
라이플, 라이플, 라이플.
야, 무슨 끝도 없이 나오냐.
네 마리 잡았습니다.
인민군인데, 저 형.
아래쪽에 적, 아래쪽에 적, 핑에 적.
예, 전진해서 오고 있어요. 그것 좀 확인해주세요.
길리드 계속 내려오고 있어요.
역시.
뭔가 이상한데?
뭔가, 느, 뭔가 냄새가 나는데, 느낌이.
아니, 아니, 잠시만, 이거 공포탄인가, 이거?
어?
아닌데? 왜 안 맞지? 제로잉 완벽한데?
떠놓으면 날아가는 거 확인?
잘 날라가. 그러니까 정면에서 날아가는데.
근데 여기 게임에 공포탄이 팔아요?
저번에 보니까 있는 것 같기도 하던데.
나 학교님 살려줄게, 학교님 살려줄게.
예, 남아있나요?
네, 지금 감독, 감속하고 있어요.
어, 기억 못할 줄 알았는데.
어?
기억하고 있어. 죽은 거 기억하고 있으니까 얘기 안 해도 돼.
이렇게 해야지, 어.
그리고 딱 죽으면, 아군 죽으면 왼쪽에 죽었다. 딱 걱정, 그, 브리핑 안 해도 돼.
음.
네.
위치만 얘기해주면 된다.
제가 그럼 전진 한번
앞에 적, 앞에 적, 앞에 적, 앞에 적.
네, 감적, 저 핑 쪽에 감적 두 명이야?
학교님 빨리빨리 바위 쏘아요. 살아나면.
제 핑 쪽.
어,
그냥 살아났어?
뭐야.
핑 찍은데.
아, 나 다시 태어나야 될 것 같아요.
어, 하쿠님 헤드 맞은 것 같은데, 느낌.
나이스 컷.
아, 얘 보이는 게 보니까 난 계속 전진하면 되겠지?
좋지 못한데.
나이스 길리 컷.
나이스 샷.
저는 그럼 오른쪽으로 먼저 전진하겠습니다.
오케이.
네, 감속하고 있을게요.
예, 블루님, 블루님 쪽이랑 같이 이동.
전진하겠습니다. 내하고 볼루님 가운데 세 명만 들어가고, 확인되면 바로 빠져나옵시다.
다 피그로스로 올게요.
네.
내릴게요.
페르코스에서 차 타고 날라오시면 될 거예요.
그 블루님,
네.
예.
이거 보상이 살짝 좀 그런데요? 이상한데? 하나 빠지지 않았어요? 원래 있어야 될 거?
그러니까 헬기가 한 대 모자른 것 같네요.
뒤쪽을 한번 수색해보자고.
한번 보겠네요.
숨긴 게 아니라 가끔씩 그럴 때 있거든요? 그, 험비나 이런 거 애들 타고서 에이아이 막 돌아다니거든요?
버그? 그리고 이상하게 아까부터 전차 애들이 별로 안 보이는데
네, 그니까요.
근데 왜 기갑이 하나도 없지? 뭐가 이상한데?
기갑이 다 아까부터 이상하게.
저기 앞에,
그러니까 일반 미션에도, 어.
네.
그 뭐냐, 그, 중장갑 차장 부서져 있는 거 보면, 누가 한 번 싹 하고 훑어 지나간 것 같은 느낌.
뭔가? 일단은, 그 핑 다 없어요.
핑 좀 씌워주실래요?
아무도 없어.
음, 사용하는 피는 없애줘야 돼.
잠깐, 잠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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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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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옆에 스트라디, 스트라이드 있다. 어, 박스 옆에 있고.
사, 사람 들어있나?
아니, 차, 잠시만.
안 들어있는 것 같아요. 바퀴,
스트라이드 저거 그 터진 거예요.
내, 내 짝 다 터져 있고, 사람도 없을 거예요, 아마.
어, 잠깐만, 이거 폭탄 맞았나? 아닌데?
그러니까 제가, 제가 아까 말했잖아. 그 뭔가 누가 한번 쑥 지나간 것 같다고.
어.
블루님, 이거 미션 안 깨지면 그거거든요?
예.
그, 험비나 그 스트라이더 하나 더 있는데 걔네들이 돌아다니고 있는 거?
다시 나와.
일단 깨진지 한번 보죠.
근데 이게 어느 이상 넘어가면은 깨진 걸로 될 텐데?
어, 끝.
깨졌다!
내가, 내가 좀
지금.
나이스, 나이스.
확인할게.
사삼일공. 비밀번호 사삼일공.
헬, 헬기 그쪽 거 타고 오실 거죠?
예, 그 뒤쪽에 우리 헬기 시동 걸고 나를 준비합시다.
덕트 테이프 있는지 확인 좀 해주세요.
네.
앞에. 얘들 바퀴 살려줘.
예, 잠시만요. 뒤에, 뒤에 차량 볼게요. 오케이, 확인.
지금 일본인 있어요?
확인해 볼게요.
얘네들 계속 있어.
일본인 지금 접속 안 하고 있어. 그,
항상, 아, 그, 엠에스 칠칠칠하고 얘네 그 미국인 애들 있는데 걔네들 백 퍼센트 우리 잡으러 와. 어제부터 계속 방해하고 하던
빨리 탈출합시다, 지금.
어, 떡티프 확인.
차 빨리 쓰자, 그럼.
하쿠님 빨리 와요.
자, 자, 일단은 그, 저, 그 뭐냐, 무게박스부터 실어. 헬기 실어.
네.
그리고 이 프리들은 수리, 수리하지 말고 다 타요, 일단.
엄단님 일단 우리끼리 탈출합시다, 엄단님.
어! 어!
네.
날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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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개! 그 뒤쪽에 엔터, 그 스페이스바 누르고 설치하고 뒤쪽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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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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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그래, 멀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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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멀리 설치해놓고, 그, 로드 해갖고, 바로. 아따, 엘피님 수리 넘친다.
형님, 저랑 엄단님은 지금 여기 후방에 헬기 타고 일단 탈출할게요, 먼저.
오케이, 오케이. 엘피님 빨리빨리 로드 해갖고 놓고, 헬기 타든지 이프리드 타든지 해요. 이프리드 바로 헬기 걸어갖고 바로 갑니다. 오케이?
하쿠님은, 하쿠님 저거 픽업해야 하나?
어, 파, 픽업, 태그가 밑으로 가요.
어, 아, 아, 오!
밑으로, 밑으로, 밑으로.
아!
왜, 왜, 왜? 프리드 일로 왔다.
뭐야?
어?
뭐야?
아. 아, 이거 헬기 띄우는 도중에 이거, 그, 그 뭐냐, 너무 그, 땅이 그 너무 그, 해가지고,
뭔데, 저거?
경사하셔갖고, 네네.
어, 걸렸어. 아, 이거 살릴 수 있나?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제가 가서 한번 생각해볼게요.
아니, 빨리, 아무나 와서 빨리 살려주세요.
잠깐만, 이거, 이거 락 안 되나? 락 안 된다, 락 안 된다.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서 저 살려, 일단.
저희 어디로 갈까요?
일단은, 일단은 거기서, 그, 저 살리고 대기하고 있어요. 우리 이거 처분하고 와갖고, 그거, 또 뭐냐, 헬기 하나 사올게요, 오케이?
예.
아, 아,
아, 봤대요?
아, 예, 예, 밑에, 밑에 살려, 밑에 살려야 돼.
네, 살리라, 어.
아, 하쿠니, 하쿠니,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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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여기. 살려, 하쿠니.
어디, 어디, 어디?
맵, 맵에 뜨잖아, 지금.
이프리드 그럼 그냥 대기하면 되는 거예요?
예, 이 프리드, 지금 그 구급상자, 구급 없어요?
네.
어, 저 이프리드 뭐지?
저 터진 거, 헬기 터진 거 같은데.
저희 아니에요? 네.
터진데? 거기?
아, 여기 헬기 터진대. 터졌어, 여기.
근데 그거, 나 그거 없어요, 저.
아, 내 인벤토리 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제, 제 시체에 있어요, 제 시체.
아, 아, 오케이. 그럼, 아, 근데 나, 방, 아까 하쿠님 살리는데 썼으니까 일단, 한 명이 좀 써주면 것 같은데.
뭐지? 그 수, 그 뭐냐, 수직 그것도 안 켰는데 왜 계속 헬기가 위로 올라가는 거지?
어, 저도 계속 그러더라고요.
공격 헬기만 그런 건가요?
이렇게 무게가 많이 나가면 그런 시스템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음, 어, 신기하네요, 이거.
아, 그게 없는데?
잠시만.
네.
그, 제 시체 보시면 있거든요?
아, 한, 한 번, 그, 씨피알 있는 사람 일단 저부터 써.
잠시만요.
인벤에 없으니까.
하쿠님, 그, 비켜주세요.
엘피님,
네.
예.
에?
지금 그 씨피알 있죠?
잠시만, 이거 씨피알이 안 되는데?
저 씨피알 안 가지고 있어요.
가온이 일단 나부터 해봐. 너 해봐.
씨피알 뭐, 그, 밑에 뭐 뜨면서 안 돼요.
안 돼?
잠시만요.
그거 잘 마셔야 돼.
잘, 잘.
아, 됐다.
어.
이게 왜 여기 서 있지?
정말 알맞는 장소에 정확하게 맞춰.
어. 너무 안 살리나?
내리면은 엘피님은 그 군수상자부터 처분하세요.
오, 득템, 득템. <laughs> 이프리드 주셨어요.
뭔데요? 주, 주우셨다고요?
아, 요, 네, 요즘 이런 거 왜 이렇게 잘 줬는지 모르겠어요.
그 무장 달려있나요, 혹시?
어, 위에 사수석 있는 거예요.
오, 비싼 걸 잡으셨구나. 자, 판매.
갑니다.
예.
갑시다, 갑시다.
다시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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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안 탔어요.
어,
아,
진정해.
저희 한 대 더 있어요.
진정해.
나 일단 치료부터 하고.
야, 이십사만 원.
아, 오케이, 오케이, 엉덩이 있어.
비엠님 박스 이십사만 원이에요.
혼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개꿀.
와, 헬기.
와, 이거 여기 차 하나 더 있네.
예. 직진으로 가시다가 그, 우회전입니다.
그 뭐냐, 엘피님, 헬기 팔 인, 팔 인 정도 살 수 있는 거 하나 뽑아갖고 기다려주세요. 정비하고 바로 뛰어갈게요.
팔 인용이요?
그, 고길 따라 쭉 가시면 됩니다.
예.
갑시다.
헬기는 평지에 대야 되는구나.
그렇죠.
죄송합니다.
안 그러면 이 헬기 그 뭐야 프로펠러 그게 땅에 닿으면 바로 빵 돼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예, 예, 예.
아니야, 뭐 실수할 수 있지.
어, 뭐야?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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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제 있나요?
왜?
어? 헬기 갑자기 리스폰 했는데 뭐야, 이거?
매장
어.
어?
예, 야, 약간 지금 이 서버도 약간 약간 좀
우회전입니다.
이거 차 안에서도 음식 같은 거 먹을 수 있어.
먹을 수 있어요.
좌회전입니다.
비행기 표 삼십 그거 사면 됩니까?
오, 렉. 오.
어, 이거 아까도 있었는데.
예.
와, 이 브리드 세다.
좋다, 좋다.
엉덩이 그 급하지 않으니까 최대한 안전하게 가지고 이거 다 터트리면 또 골치 아파.
네, 알겠습니다.
그 구 점 삼이 뭐 얘기하시는 거예요? 가온이?
그 탄창, 총알, 총알. 구 점 삼.
아니, 그니까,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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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 말고, 그거 말고. 그니까, 구 점 삼 중에 그, 그 총 쓸만한 거 있다 그랬다고.
어, 뭐야.
네. 아, 저 링스보다 이게 좀 더 나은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그 총이, 그니까 총이 어떻게 돼요?
엉덩이 그 맵 보면서 가면 가끔 그래요.
그거, 그, 보라색, 그, 비행기 사실 수 있잖아요. 그, 거기 중에서 맨 밑에 내리치다 보면은,
예, 예.
글로벌 고속도로 타는 게 어때요?
그,
아, 그 씨와이알유에스 이거요?
그럴까요?
네.
뭔가 일본 총처럼 생겼다, 이거?
이게 애들이 한 방이에요. 근데 가끔 다리 빼고는 다
좋은데, 이거?
엉덩이 운전석 나한테 줘봐요.
한 방이에요.
네.
아, 줘봐, 줘봐, 줘봐. 잠깐만, 바꿔봐.
근데 이게 문제가 그거예요. 소음기하고 양각대를 따로, 달- 따로 그 찾아가서 달아야 돼요.
엄청난데?
그러니까, 스물여섯 명인데? 코빼기도 안 보이네. 아, 근데 꼭 이렇게 잘 되다가 나중에 후반 가서, 후반 가서 꼭 뒷목이 물리지.
그, 엘피님 헬기 샀어요?
예, 사놨습니다.
예, 그럼 우리도 갑시다.
혹시 차 요거 제가 좀 팔아도 될까요? 삼만 경험치 보면 십만 배원.
예.
앞에 뭐야?
어,
그 삼각대 없어요? 원래?
삼각대가 이제 그거요. 그, 그 무슨 삼각대냐. 이게 아마 그 파란색 쪽에 있는 그 삼각대일 거예요.
삼각대 어디지? 손.
어, 소음기는 그 구 점 삼, 그 보라색, 예, 양각대.
아, 양각대.
승우, 있나? 제 친구 닉네임 뭘로 하기로 했나요?
있어, 있어, 있어.
배, 배딜림.
아, 베딜. 아, 베스트 딜러, 베딜.
배, 배딜.
아,
배딜, 배딜.
갑자기?
야, 비행기 멀리 있어도 참 눈에 띄네.
어?
끝내주세요. 출발해볼까요?
잠깐, 저 이거 스트라이더 이거 팔까요?
아, 여기다 장난감
하고 하는 거?
어, 저는, 네, 약하게 끼고 있어서 상관없어요.
네, 스트레이트. 아니면은, 그걸로, 그, 원거리에서 공격하는 용으로 써볼래요? 그것도 괜찮고.
근데 이게 한 대만 운용하기 좋을 것 같아가지고.
스트라이더요?
음, 그러니까, 헬기 밑에 있다가, 우리가 헬기에서 던져줄게요.
아,
아,
어? 블루님?
음.
오, 억수로 좋은 거 뽑으셨는데?
좌회전이요. 좌회전.
엘피님 출발할까요? 이거 얼마짜리예요, 근데 이거?
이거 막 십오만 원 하던데요?
아, 그 나머지 돈 먹고 오셨어요?
예, 다 넣고 왔습니다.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아, 그건 나오셨네.
뭐야? 아, 깜짝이야. 일단 이거 팔게요, 그러면.
오케이, 오케이. 저쪽에서 오고 있는 것도 똑같은 건가? 어? 잠시만. 오른쪽에 또 뭐 떴다. 한 개짜리. 아, 이거, 아, 이건 독수리 미션이 아니구나.
요거 제가 좀 탈게요.
아, 예.
경험치 때문에.
아, 오케이.
운전석
그 정도야, 뭐, 이해해주세요.
내리세요.
아, 이거 장난감 쏘고 와야겠다.
아, 예, 그렇죠.
지금 여기 유저 없죠?
예.
어, 그러면은 장난감 좀 쏘고 오겠습니다.
뒤뜰에 준비되신 분들 탑승하세요.
예.
자, 여러분들 하늘을 봐주세요.
폭죽이다.
북쪽이다. 어, 원래 좀,
이 진짜 폭죽 있는데, 뭐, 애돈에.
오. 근데 여기에 추, 추가가 됐으면 참 좋을 텐데.
음.
안 돼가지고.
그러게요.
아, 이거, 이건 자동적으로 내가 파는 거야.